강남더슬림 의원이 세계 최고의 체외충격파 장비업체 스톨즈 메디컬사의 한국 대표 자문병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스톨즈사는 체외충격파 분야에서 가장 앞서가는 스위스 업체로 비뇨기과와 내과의 결석치료 분야와 정형외과, 재활의학과의 통증 분야, 그리고 셀룰라이트, 성형수술 부작용을 치료하는 에스테틱 분야 모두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더슬림은 지방흡입과 셀룰라이트 치료, 체중 감량 등을 모두 포괄하는 토탈 비만 클리닉으로 다양한 케이스에서 체외 충격파를 활용하여 치료해왔습니다. 그 결과는 다양한 기회를 통해 세계 각국의 의사 선생님들과 연구자들에게 공유해왔습니다. 강남더슬림의 획기적인 연구 활동에 대해 스톨즈 메디컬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한국 대표 자문병원 증서를 보내왔습니다. 강남더슬림은 앞으로도 에스테틱 영역에서 체외 충격파의 치료 범위를 확장시키고 더 나은 치료 결과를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강남더슬림의원.